자, 그럼 실전에 활용 가능한 문제 다루기를 해볼까요? 일 번부터 육 번까지 여섯 개 문장이 주어졌는데, 예, 먼저 이러한 문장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먼저 동사의 예, 기본형을 잘 보셔야 되겠습니다. 자, 주어진 동사의 기본형을 보시면 맨 먼저 使う라는 동사, 사용하다, 使う. 그 다음에 두 번째는 遊ぶ, 놀다라는 동사죠. 遊ぶ. 삼 번에는 言う, 말하다. 자, 사 번에는 かける는 걸다, 걸치다 라는 말이죠. 오 번에는요, 撮る, 찍다라는 표현입니다. 사진을 찍다 할 때 찍다. 육 번에는 예, 삼 번과 마찬가지로 말하다, 言う라는 동사가 주어졌네요. 자, 일단 동사가 주어졌고요. 그 다음에 뒤에 오는 표현들을 보니까 でもいい가 기억나시나요? でもいい, でもいい. 여기는 ではいけません. 위에는 허락을 구하는 문제죠. 두 번째는 뭐예요? 금지입니다. 해서는 안 된다라는 ではいけません. 자, 이번에는 てください가 되겠죠. 무슨 표현입니까? 부탁의 표현입니다. 부탁. 마찬가지로 てください가 되겠죠. 부탁의 표현이에요. 부탁. 자, 여기는 てもいいですか 허락을 구하는 문제겠네요. 마지막으로 ではいけない니까 금지를 나타냅니다. 자, 이렇게 문장의 흐름을 보시면은 아, 여기에 어떤 의미로 쓰였다라는 걸 바로 알 수 있으셔야 됩니다. 그걸 위해서는 예, 다양한 문장을 많이 많이 읽어보셔야 돼요. 자, 일 번 보겠습니다. このパソコン입니다. このパソコン. Personal 컴퓨터를 パソコン이라 그래요. 이 컴퓨터를 使う 사용해도 됩니까? 허락을 구한댔죠? 그러면 어떻게 해요? 使ってもいいですか?使ってもいいですか? 같이 읽어보실까요? このパソコンを使ってもいいですか? 됐습니까? 자, 이 번 보겠습니다. 危ないですから,危ないですから,危ない,危ない.危ない는 뭐예요? 위험하다라는 뜻이에요. 뒤에 から가 붙었죠? 그래서 이유를 나타냅니다. 왜? 위험하니까. 어떻게? 여기서 놀아서는 안 된다 이 말이죠. 자, ぬ 부문은 은데, 누부무, 은데, 누부문데 기억나시죠? 遊んではいけません. 놀아서는 안 됩니다.
됐습니까? 삼 번 넘어가겠습니다. 私には意見、意見を言う 말하다죠. 의견을 말하다. 누구에게, 누구에게요? 나에게도 이 말입니다. 나에게도, 나에게도 의견을 말해주세요 라고 하겠죠. 자, 言う라는 동사니까 초금편을 하죠. 言ってください. 意見を言ってください. 의견을 말해주세요 라고 했습니다. 되셨나요? 자, 그 다음 사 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どうぞこの椅子におください. 보입니까? おください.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おください 사이에는 이 괄호 속에는 항상 마스형이 와야 돼요. おください 사이에 마스, 마스형이 오면 존경어가 됩니다. 존경어. 존경어 윗사람한테 쓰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どうぞ 어, 부디 이 의자에 있으니 おかけください 루 탈락하면 마스형이 되겠죠. 일단 동사의 루 탈락입니다. 그래서 かけください 되겠습니다. おかけください. おかけください. 루 탈락이에요. 자, 의자에 앉으세요 라고 아주 공손하게 윗사람한테 쓸 때 쓰는 표현이 おください입니다. おください. 됐습니까? 자, 오 번 넘어가겠습니다. ここで写真を撮る. 여기서 사진을 찍어도 됩니까? 라는 허락을 구하는 문장, 문장이겠죠. 자, 写る 초금이죠. 초금편을 한다. 撮ってもいいですか 하면 되겠죠. 撮ってもいいですか?撮ってもいいですか?ここで写真を撮ってもいいですか? 여러분들도 유창하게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요. ここで写真を撮ってもいいですか? 자, 그 다음 육 번입니다. 嘘を言う. 嘘라는 말은 거짓을 말하죠. 거짓. 言う니까 말하는 거죠. 그래서 거짓말하다라는 의미입니다. 자, 거짓말 했, 해서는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라고 문장이 나와 있네요. てはいけない입니다. いけない. 자, はいけない만 보시더라도 아, てはいけない가 여기 들어와야겠구나 라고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거짓말해서는 아니 됩니다 라고 해서 嘘を言ってはいけない 라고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 제가 소개해드리는 실전에 활용 가능한 문제는 단순히 문법 공부를 하기 위한 문장이 아닙니다. 실제 에, 회화에서도 자주 사용되고 있는 문장을 엄선해서 제가 소개해드리는 것이니까 여러분 에, 답만 다는 연습만 하지 마시고 이걸 여러 차례 읽어보는 그러한 연습이 필요합니다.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昨夜 했습니다. 昨夜. 昨夜라는 말은 어젯밤입니다. 어젯밤, 어젯밤, 어젯밤에, 어젯밤은 じゅうじに 몇 시에 시간을 나타내는 말에 뒤에 있죠? 시간을 나타내는 조사입니다. じゅうじに 열 시에 帰る 했습니다. 帰る. 그 다음에 뭐가 나왔어요? 독점이 나왔네요. 자, 그러면 아하, 집에 돌아와서 그 다음에 문장을 보니까 風呂にお風呂に入るお風呂に入る 목욕하는 거예요. 목욕하다? 자, 그럼 집에 돌아와서 그 다음에 뭘 한다? 목욕한다. 자, 돌아와서 그 다음에 목욕을 하는 거예요. 동작이 두 가지죠. 이걸 어떻게 한다? 순차적으로 배열하는 거예요. 집에 돌아왔어 목욕을 한다. 그 다음에 뭐예요? 잤다 이 말입니다. 자, 寝る 일단 동사죠. 寝ました 루탈락에 ました를 접속했습니다. 집에 돌아와서 열 시에 집에 돌아와서 목욕하고 잠을 잤다. 자, 이럴 때 순차를 나타내는 표현 접속어 で를 이용하시면 되겠죠. 자, 오 단 동사입니다. 특히 주의하셔야 돼요. 예외 오 단 동사의 모양이 일 단 동사처럼 보이죠? 그렇지만 오 단 동사입니다. 오 단 동사 移る 뭐예요? 초금입니다. 초금. 그래서 가, 帰って 이 말이죠. 집에 돌아와서 お風呂に 마찬가지로 入る 일 단 동사예요. 아, 오 단 동사예요. 주의하셔야 됩니다. 이것도 예외 오 단 동사입니다. 일 단 동, 동사가 아니라 오 단 동사예요. 그러니까 오 단 동사니까 뭘 적용해야 된다? 음편을 적용해야 된다. 入る가 て를 만났으니까 移る 초금이죠. 그래서 入って 됩니다. 그 다음에 寝ました. 다시 읽어볼까요? 昨夜はじゅうじに帰ってお風呂に入って寝ました. 자, 순차 표현 잘 되셨나요? 이 번 보겠습니다.
最初に 했습니다. 맨 처음을 最初라고 그래요. 맨 처음에 뭘 한다고요? 砂糖 설탕입니다. 砂糖 읽어볼까요? 砂糖 설탕을 入れる 일단 동사입니다. 이거 る 탈락이죠. 入れて. 자, 그 다음에 それから라는 거는 어떠한 행위가 일어나서 그 다음에 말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 말이죠. 자, 그리고 나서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나서 뭐예요? 소금을 塩 소금이랍니다. 入れる 마찬가지로 넣다라는 거 일단 동사예요. る 탈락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入れて 처음에 뭘 집어넣는다? 설탕을 넣고 순차 동작입니다. それからそれから塩 뭐해라? 入れてください. 자, 맨 처음에 설탕을 넣고 그 다음에 뭘 넣으라고요? 소금을 넣어라 이 말입니다. 이해되셨죠? 자, 이런 표현은 요리를 할 때 뭔가 순서대로 넣을 때 쓸 수 있는 아주 좋은 표현이죠. 자, それから라는 접속어 여러분 접속사입니다. 그리고 나서. 자, 삼 번에 もう一度 앞에서 설명드린 바가 있죠. もう라고 발음할 수도 있고 もう라고 액센트를 뒤에 둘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영어에 한 번 더 more이라는 뜻으로 쓸 때는 악센트 뒤에 가요. 그래서 もう一度 다시 한번 어떻게 한다? 説明する입니다. する는 어떻게 해요? 정해져 있죠. 불규칙 동사. する는 어떻게 한다? してろ. 됐습니까? 그래서 説明 써볼까요? 説明してください에 ませんか가 붙었죠. 설명해 주세요가 아니라 주시지 않겠습니까? 이 말이죠. 않겠습니까? 됐죠? 그래서 다시 한번 설명해 주시지 않겠습니까? 그냥 명령조로 もう一度説明してください라고 명령형으로 물을 수 있겠지만 그거보다는 어떻게 한다? くださいませんか 라고 묻는 게 더 정중한 표현이 되겠습니다. 사 번에 図書館 발음 주의하시죠? 図書 짧죠? 간 図書館では 장소입니다. 어디에서는? 도서관에서는 騒ぐ 떠들다 이 말이죠. 騒ぐ 떠들다. 오단 동사니까 くぐ로 끝났죠. 구 어떻게 이 음편을 합니다. 이 음편. 그런데 여기서는 ない라는 부정어가 왔죠.
어떻게 한다? 테 접속이 아닙니다. 주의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てください가 있고요. ないでください 두 가지를 기억하셔야 된다 했죠. てください 해주세요. ないでください 하지 말아주세요 라는 거. 자, 그러니까 여기는 ない에 접속을 해야 된다라는 걸 잊지 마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오단 동사의 ない 접속은 어떻게 한다? 아단으로 바꾼다. 그럼 구를 어떻게 해요? 가로 바꿔야 되겠죠. 그래서 騒がないでください.騒がないでください. 이렇게 완성하셔야 됩니다. 다시 읽어볼까요? 図書館では騒がないでください. 도서관에서는 떠들지 마세요 라는 겁니다. 뭐뭐 하지 마세요. 이를 어떻게 한다? 뭐뭐 하지 마세요. ないでください입니다. 자, 가지 마세요. 行かないでください. 연습해 볼까요? 자, 行く 오단 동사죠. く를 어떻게 해요? 아단으로 바꿔야 되죠. 그래서 行かないでください.ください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入る가 있죠. 入る가 있어요. 入る 오단 동사입니다. 들어가다 이 말이죠. 그러면 잔디밭에 들어가지 마세요 할 때 어떻게 해요? 들어가지 마세요. 入らないでください. 그죠? 우단을 어떻게? 아단으로 바꿔서 ない에 접속한다. 이것만 알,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동사 활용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나이형과 마스형을 잘 이해하시고 그 다음에 오단 동사의 음편 적용하는 방법만 이해하시면 충분히 혼자서 일본어 학습을 할 수 있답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 오 번. ここで 여기에서 タバコを吸う 담배를 피우다. 吸う라는 동사를 씁니다. 吸う. 吸う라는 것은 숨을 들이쉬는 걸 吸う라 그래요. 그래서 タバコを吸う가 하나의 표현입니다. 담배를 피우다 되겠죠? 자, 여기서는 ない가 왔죠. 하지 마시라 이 말입니다. 하지 마세요. 뭘 하지 마세요? 여기서 담배를 피우지 마세요 해서 우를 어떻게 ない를 접속할 때 주의를 해야 되죠. 우로 끝나는 오단 동사는 여러분 기, 지금까지 아단으로 바꾸라 해서 吸わない라고 吸わない라고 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됩니다. 우로 끝나는 오단 동사는 어떻게? 와로 바꿔주는 겁니다. 요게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吸わないでください. 자, 예를 들어서 歌う가 있죠. 노래 부르다, 부르다. 여기서는 노래를 부르지 마세요 할 때는 어떻게 해요? 歌,歌와로 바꿔야 된다고요. 아가 아니라 와로. ないでください. 이해되셨습니까? 자, 그 다음 육 번. あなたは将来 장래입니다. 미래에 여러분 장래를 얘기할 때 将来라 그래요. どんな仕事 어떤 어떤 일. 그런데 뒤에 뭐가 왔어요? たい라는 희망의 조동사가 왔어요. 자, 희망의 조동사가 왔을 때 어떻게 한다? 대상을 뭘로 한다? を가 아니라 が를 일반적으로 많이 쓴다. がたい입니다. たい가 올 때는 어떻게? 조사 が를 쓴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どんな仕事がたい는 무슨 형에 접속한다? ます형에 접속하죠. 자, する의 ます형은 뭡니까? し입니다. 그래서 したいですか?どんな仕事がしたいですか? 제가 질문해 볼까요? 자, 여러분 그 장래에 어떤 일을 하고 싶습니까? 라고 제가 에, 대답, 에, 물어볼게요. 여러분 마음속으로 대답해 보십시오. あなたは将来どんな仕事がしたいですか? 다시 한번. あなたは将来どんな仕事がしたいですか? 좀 더 빨리. あなたは将来どんな仕事がしたいですか? 들리십니까? 자, 칠 번 넘어가겠습니다. 今日は何も 했습니다. 부정이죠. 뒤에 ない가 오는 걸 잘 보셔야 돼요. 자, 그러면 아무것도 뭐뭐 하지 않다라고 해석되겠죠. 오늘은 아무것도 할 때 어떻게 해요? 何も라고 씁니다. 아무것도. 食べる 일단 동사입니다. 食べる 루 탈락하면 되겠죠. 자, 食べる의 たくない입니다. たくない가 뭘까요? 여러분? 자, たい라는 조동사를 뭘로? ない에 접속시켰어요. 그러면 형용사에서 여러분, 자, 이 형용사 할 때 여러분들 학습하셨죠? 그래서 이 たい라는 조동사도 활용을 할 때는 이 형용사처럼 활용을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형용사를 활용할 때 뒤에 ない를 붙일 때는 어떻게 해요? 이를 く로 바꿔서 ない를 접속, 접속을 하죠. 그래서 뭐뭐 하고 싶지 않다라고 됩니다. たくない가 되죠. 앞에는 뭐가 와야 돼요? ます형이 와야 되죠. ます형이. たい는 항상 무슨 형에 접속한다? ます형입니다. 자, 일단 동사니까 ます형이 뭐예요? る 탈락이에요. 간단합니다. 그래서 食べたくないです。今日は何も食べたくないです. 오늘은 아무것도 먹고 싶지 않습니다. 어, 비교적 쉬운 문장입니다. 큰 소리 한번 읽어볼까요? 今日は何も食べたくないです. 조금 더 빨리. 今日は何も食べたくないです. 됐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팔 번입니다. 나, 나니까 했어요. 가, 가, 가가 보이면은 어떻게 해라? 불확실하다라는 걸 먼저 이해를 하셔야 돼요. 자, 뭔가 정해져 있지 않고 무언가예요. 무언가. 뭔가 정해졌어요? 아직 안 정해졌어요. 정해진 바가 없습니다. 하지만 예, 머릿속에 뭔가가 떠오른 거죠. おいしいもの, 맛있는 것, 맛있는 것을 食べる에 に行く가 붙었어요. に行く. 기억나시죠? に行く,に来る. 뭐뭐 하러 무슨 형에 접속한다? 요것도 마찬가지로 ます형에 접속해야 돼요. 동사 ます형에 に行く가 붙어요. 뭐뭐 하러 가다. 되셨, 되셨습니까? 그러면 뭘 하라? 오늘은 뭔가 뭔가 おいしいもの 맛있는 것을 루 탈락해야 되겠죠? 일단 동사니까. 食べに行く. 어? たい가 왔네요. 또 무슨 형으로 바꿔야 돼요? たい는 무조건 무슨 형에? ます형에 접속해야 돼요. 行く,行きます가 되겠죠? 그래서 行きたいです가 되는 겁니다. 우를 뭘로? 이로 바꿨죠. 그래서 여러분 우단을 이단으로 바꾼다라는 하나의 공식화 시켜서 예, 자꾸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예, 첫 주, 일 주차 여러분 동사 활용에 대해서 열심히 제가 설명도 해드리고 여러분 연습을 많이 하셨을 겁니다. 자, 그 활용표를 여러분들이 수시로 읽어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래서 일 주차 수업이 사실은 일본어의 가장 기본이 되면서 시작과 끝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다시 한번 복습을 꼭 해 주실 것을 부탁드릴게요. 자, 마지막 문장 한 번 더 읽어봅시다. 何かおいしいものを食べに行きたいです。何かおいしいものを食べに行きたいです。 이해되셨습니까? 그러면 ませんか를 붙이게 되면 어떨까요? 行きませんか로 질문을 할 수도 있겠죠. 何かおいしいものを食べに行きませんか? 상대방에게 권할 수도 있는 거예요. 뭐 맛있는 것을 먹으러 가지 않겠습니까? 라고 물을 수 있겠죠. 자, 이렇게 에, 언어는 짧은 표현들이 모이고 모이고 모여서 에, 계속해서 응용 발전시켜 나가는 것입니다.
자, 사 주차 수업 이것으로 모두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